이 사사기 말씀에 이제 9장 사실 이 앞에부터 25절부터 쭉 봐야 되는데 저희가 다 읽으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50절부터 57절까지만 봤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앞에부터 좀 우리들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악한 영을 보내시죠. 그래서 이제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이를 분열하게 만드는 그 장면까지 이제 지난주에 이제 나왔었는데, 23절 말씀에 보시면 성경책 펴놓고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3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악한 영을 보내셨죠. 근데 이 보내신 시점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세겜 사람과 아비멜렉 사이에 그때부터 이 분열이 생기는 것이 일어나고 있어요. 분열이 일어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록 이 악령이지만 이 악령은 누구예요? 뭐 사탄 아니면 사탄의 뭐 추종자들, 그런 타락한 천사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악령일지라도 어때요? 사실 하나님 주권 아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주권 아래 있고 하나님 허락 없이는 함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사탄이 뭔가 막강하고 뛰어나가지고 하나님하고 뭐 비등한, 사탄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비등하고 인류가 계속 그렇게 막 흘러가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에게 이 사탄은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놔둬 주신 거예요. 사탄에게도 이 악령에게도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지금 악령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네가 가서 할 수 있도록, 자기가 멋대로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거죠. 근데 하나님이 악한 영에게 이렇게 일을 허용해 주시는 이유는 사실 다시 세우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다시 끝나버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이 파멸로 끝나버린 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다시 뭔가를 세우기 위함이에요. 예레미야 1장 10절에도 보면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린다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내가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겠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뒤에 보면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건설하고 심게 하겠다. 이 파멸하고 무너뜨리는 게 그걸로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뒤에 뭘 하시려는 거예요? 건설하고 심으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잘못 세워진 세상적 가치관, 잘못 세워진 이 세상적 토대 아래 그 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너뜨리고 그곳에 뭘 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거예요. 그렇게 인류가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들을 무너뜨리고 다르게 새로운 일들을 시작하시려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이 엘리 제사장이 제대로 하지 못하였을 때 엘리를 파하시고 다시 사무엘을 세우셨던 것처럼 사울을 하나님께서 또 죽게 하시고 또 그 뒤에 또 다윗을 일으켜셨던 것처럼 가룟 유다도 사도행전 1장 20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직분을 타인에게 취하게 하소서. 이 시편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있죠, 베드로가. 그 말씀처럼 이 가룟 유다 자리를 다시 이 맛디아로 채우시는 이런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무너짐 뒤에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을 계획하고 계셔요.
우리도 이렇게 파멸의 최후를 맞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사사기는 계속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어요. 그죠? 근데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보면 악한 영이 이 아비멜렉과 세겜의 사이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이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신한 거예요. 그래서 25절을 보시면 세겜 사람들이 산에다가 이제 사람들을 매복시켜요. 산에다가 사람들을 매복시켜 놓고 거기서 이제 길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강탈하게 하는 겁니다. 이 강도짓거리를 했다는 거죠. 사람들이 딱 지나가나 보고 있다가 사람들이 지나가면 얼른 신호를 해가지고 산 꼭대기에서 신호를 해서 밑에 있는 매복한 사람들이 와서 그 사람들을 이제 강탈하고 강도짓거리를 계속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비멜렉의 통치 지역에서 이렇게 자꾸 강도짓거리를 하고 있으면 그러면 결국 이게 누구 욕 먹히는 거예요? 아비멜렉의 욕을 먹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결국 지나가는 사람들의 그런 원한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통치하길래, 어떻게 지도하길래 이 세겜 사람들이 우리들을 자꾸 이렇게 괴롭히냐라고 우리 걸 빼앗냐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근데 또 하필 이때 보니까 26절 말씀에 보면 이 가알이라는 사람이 이 외부인이었는데 이 가알이라는 사람이 자기 형제들과 함께 이 세겜 지역으로 이사를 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겜 도시에 정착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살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가일이라는 사람의 이름 뜻이, 가일의 이름 뜻이 보면 거리낌, 싫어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 뜻에 거리낌, 싫어함 이런 이름인 걸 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이 가일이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사람들이 싫어하는 정말 이 뭐랄까요, 이 그 건달이나 조폭, 두목 같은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주민들이 이 좀 그 꺼리고 막 싫어할 것 같은 이 이름을 가진 가일에게 이 사람을 좀 의적처럼 여긴 건지 혹시나 뭐 어쩐지 모르겠지만 이 가일 일당을 신뢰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을 굉장히 막 좋은 사람이다 막 신뢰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 마음이 가일에게로 기울고 그렇게 되면서 이 사실 가일이라는 이 사람들 외부에서 왔지만 형제들도 있고 사람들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추종자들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요즘이야 뭐 이런 경우가 없지만 옛날에는 고대 사회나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어디서 사람들이 흘러 들어와서 그 사람들이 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세력을 키우고 하면 위험한 세력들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가일이 하고 있으니까 이 마음이 그에게로 기울고 이제 점점 정치 판도가 이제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27절에 보면 그들이 이제 추수 시기가 되었는데 이 추수 시기 때 이제 포도밭에 가가지고 포도를 수확을 합니다. 수확을 해서 당시에 이 이스라엘 지역에는 이제 농작물 중에서 이제 포도 가지고 뭐 하겠어요? 이 지역에 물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지역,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물이 안 좋아요. 그래서 포도주로 만들어서 마시고 그러는데 이제 포도주를 이제 밟아서 짜서 포도주를 만들죠. 그래서 이렇게 큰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막 밟아서 포도주를 하면 이렇게 밑에 돌이 있고 돌 밑으로 이렇게 포도주가 흘러서 가요. 그러면서 이제 통으로 이제 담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밟아서 짜서 이제 포도주를 담은 거죠. 이렇게. 그래서 포도주로 이제 마을 축제를 베푸는데 보니까 이제 바알 신당에서 이제 그 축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교적인 어떠한 축제를 벌이면서 막 마셔라 마시고 막 이렇게 같이 즐겁게 축제를 벌이는 가운데 이제 알딸딸하게 이제 취하니까 이제 그때 이제 본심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술 먹으면 좋은 게 없어요, 그렇죠? <laughs> 술 먹어가지고 사람 뭐 친분 뭐 친해지네 뭐 어쩌네 하고 하는데 친해지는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술을 먹진 않지만 술 자리는 몇 번 가봤습니다. <laughs> 근데 옆에서 이제 대학교 때 이제 보통 이 과에서 이렇게 가고 그러면서 술 옆에 먹고 있으면 저는 이제 옆에서 뭐 사이다나 이런 거 마시고 있는데, 이 막 저한테 막 사이다 막 따라주고 막 친구하자 이러는데 그 다음날 어떻게 될까요? 쌩까요, 쌩까. <laughs> 술 먹을 때는 친한 척 하다가 자기의 그 온갖 모든 걸 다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맨정신으로 먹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 이게 가까이 못 온 거예요. 자기의 모든 그걸. 술 먹는 게 이게 오히려 관계를 깨면 깼지 좋게 만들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술을 먹다 보니까 이제 본심이 나왔죠. 그래서 아비멜렉을 이제 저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절에 아비멜렉이 누구기에 우리가 그들을 섬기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세겜 사람들이고 또 저 사람은 그 아비멜렉은 여룹바알의 아들 아니야. 스불이 그 부하 아니야. 차라리 세겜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기는 것이 낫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세겜 아버지 하몰의 후손이 나오는데 이 하몰이 누구냐? 창세기 34장에 보면 무슨 사건이 나오죠? 디나가 그 야곱의 딸인 디나를 강간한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때 하몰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죠? 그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강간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하몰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몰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이 세겜 지역의 원래 토착민이죠. 네, 토착민이에요. 근데 지금 이것으로 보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땅 가운데 지금 세겜 족속이 살고 있죠. 그렇죠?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이 사건이 사사기 1장에 보면 알 수 있죠. 그렇죠? 사사기 1장 사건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그 족속들을 정복하는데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아, 실패했어요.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남방과 북방을 다 정복하게 하고 여리고부터 시작해서 이제 거기에 있는 주력 부대들을 다 격파해서 사실은 잔챙이들만 남았는데 그들을 이 여호수아 죽고 나서 해결을 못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가나안 사람들이 이 약간 이제 어떻게 뭐 이스라엘 어느 정도 동화가 되면서 이스라엘 사람하고 섞여 살게 된 거죠. 근데 그들 중에서 지금 이 세겜 족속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세겜 족속이 그렇게 이제 살아온 사람. 그러니까 지금 결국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알고 보니까 첩을 누구로 드린 거예요? 가나안 족속으로 드린 거예요. 가나안 사람 세겜 족속을 첩으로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나온 아들이 지금 누구예요? 아비멜렉이죠. 그러니까 아비멜렉은 본가는 이스라엘의 피, 이스라엘 므낫세 지파의 피가 있지만 외가 쪽은 누구의 피인 거예요? 가나안 세겜 족속의 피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이것을 이제 얘기하면서 지금 가엘이라는 사람은 자기는 본토 이 세겜 족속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반쪽짜리 혼혈보다는 세겜 본토인이 통치하는 게 낫지 않겠냐. 일종의 우리 형제 아이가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혈연에 호소하는 거예요. 이 아비멜렉도 혈연에 호소했었죠. 그죠? 외가 쪽에 혈연에 호소를 했었는데, 근데 그건 반쪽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자기는 온전히 이 혈육 아니야. 그래서 이제 그런 혈연에 호소를 합니다. 그러면서 29절 보니까 여러분이 만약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했을 것입니다. 나는 그에게 당신의 군대를 끌고 나오시오. 우리들하고 싸웁시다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이 지금 자기 이 마을 사람들 그들이 동조만 해준다면 자기가 충분히 내가 왕이 될 수 있다. 저쪽 이스라엘 반쪽, 그 다음에 우리 족속과 반쪽 피 말고 우리만의 그런 어떠한 그 독립된 어떠한 그런 왕국을 세우고 싶었던 마음들이 있나 보죠. 아무튼 그런 마음들을 가지면서 지금 자기가 통치자가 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30절 보면 이 방백 스불이 나오죠. 이 스불은 지금 이 아비멜렉의 부하로서 지금 세겜 시를 통치하는 통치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은 지금 아루마라는 성에 있고 지금 여기를 이제 방백을 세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스불이죠. 스불은 지금 아비멜렉의 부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기가 지금 다스리고 있는 이 지역에 지금 이 가엘이라는 사람이 들어오더니 이거 심상치 않은 거예요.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이걸 보면서 자기 주인과 또한 자기를 지금 까는 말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위기감도 느꼈을 것이고 또한 이게 화가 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31절에 보면 이제 전령을 보내는 거예요. 전령을 그 아루마의 성에 머물고 있는 아비멜렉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그래서 조용히 보내서 보십시오. 가알과 그 형제들이 세겜에 들어와 지내는데 그가 주민을 당신들에게 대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역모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전령을 보낸 거죠. 32절에 그 얘기를 하면서 32절 보니까 그러니 당신은 군대를 거느리고 밤에 세겜 근처에 밭에 매복하였다가 34절 3절 아침에 성을 엄습하면 가일과 백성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과 맞설 것입니다. 당신은 기회를 보아서 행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역의 소식을 전하고 또한 전략까지 짜주죠. 당신들이 이렇게 당신이 이제 군대를 거느리고 여기서 매복하였다가 엄습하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전략까지 짜주는 거예요. 이 군사 전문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알려주자 34절 보면 이제 아비멜렉이 이제 군대를 네 그룹으로 나눈 거예요. 이제 4개의 그 그룹으로 나눠서 밤에 이제 세겜성 근처에다가 이제 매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35절을 보면 가일이 이때 이제 나오죠. 나와서 성문 입구에 섰다고 돼 있어요. 그때 일어나서 성으로 진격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 왜 성문 입구에 서냐면 이 성읍의 문은 뭐로 쓰이냐면 당시에 이제 고대는 이 성읍 문에서 이 일종의 그런 유력한 그런 한 도시에 존경받는 지도자들이 보통 이제 성문에 서요. 아무나 성문에 서는 게 아니고 이제 일종의 정치하는 사람들이 성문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정치도 하고 이렇게 뭐 법도 집행하고 하는 장소가 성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것으로 봐서 여기에 서 있는 걸 봐서 이 가일이 어떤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아마도 이 사람이 이 지금 이 세겜시에 있어서 굉장히 도시의 유력한 인사가 되었다는 것이고 정치적인 어떤 장악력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유력한 인사가 되어서 이 앞에 서 있는 지금 이것을 보면서 정말 이 방백 스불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 순식간에 이런 어떤 정치적 판도가 바뀌어버리고 잘못하다가는 이거 이 아비멜렉 이 세겜 땅인 저 가일에게 넘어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전령을 보내서 이제 지금 아비멜렉을 불러들인 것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매복을 하고 있다가 아침에 이제 가일이 나오니까 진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36절에 보면 가알이 이제 그 군대를 봅니다. 보고는 이제 스불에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스불이 이제 그런 말을 했지만 자기 밑에서 찍소리 못하고 있을 줄 알았나 봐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시오, 군대가 산에서 내려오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스불이 듣다가 옆에서 뭐라고 해요? 당신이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무리 가일 봐도 자기가 산 그림자를 잘못 본 게 아닌 거예요. 사람이 내려오는 것 같은 거예요. 아닌데 이게 분명 밭 가운데를 따라서 내려오고 있고 또 한때는 보니까 길 따라 내려오는데 얘기를 하는 거예요. 38절 보니까 이제 스불이 이제 그걸 듣고는 이제 얘기합니다. 당신이 전에 말했지 않습니까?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그를 섬기는가? 당신이 그 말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하던 당신의 입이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이들이 당신이 업신여기던 그 백성 아닙니까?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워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39절에 보니까 가일이 이 말을 듣고 어때야 돼요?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상황이 이제 보니까 군대가 이제 쳐들어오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싸우기 시작한 거죠. 이걸 보면서 저는 참 이 아비멜렉도 보면 부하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전에 부하를 이제 70명 주고 사고, 물론 이제 다른 사람들도 합류하기 시작했겠지만 이 부하들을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굉장히 이 방탕하고 경박한 불량배들을 사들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들여가지고 자기가 보스가 되면 뭐예요? 조폭 두목 아니에요, 조폭 두목. 조폭 두목 돼가지고 우리나라도 예전에 언제죠? 우리나라도 이제 대한민국이 생길 때 조폭들이 이제 정치권으로 많이 들어왔죠, 그죠? 뭐 그 김두한이라든지 아니면 또 누구죠? 아무튼 그런 사람들이 막 이게 막 조폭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그죠? 정치로 들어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도 이렇게 이 조폭이 되어가지고 이 세겜 지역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이 가엘도 사실 어떤 사람이 보니까 약간 조폭 같은 사람이죠. 이 완전 영역 싸움 같은 거예요, 영역 싸움. 그래서 자기가 이 산적이나 아니면 이 조폭 같은 사람이다고 이 세겜 지역으로 왔는데 그 지역은 누가 지금 하고 있어요? 이 아비멜렉이라는 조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조폭이 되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이 지역을 영역을 장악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이 세력을 넓히고 있다가 이 두 세력이 이제 충돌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엘이 이제 자기도 이제 병사들을 이끌고 사람들을 이끌고 추종자들을 이끌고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산 밑에 내려가서 붙었는데 이게 아비멜렉의 주먹이 더 센 겁니다. 그래서 이게 더 세다 보니까 40절에 보니까 이 가알과 가알 추종자들이 이 부상도 당하고 엎드려 죽은 자들도 많고 결국 성문 입구까지 이제 다 후퇴를 하면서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결국 이제 이렇게 싸움이 끝나게 됩니다. 41절에 보면 아비멜렉이 어떻게 버려요? 싸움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아루마 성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리고 뒷수습은 지금 지금 스볼이 맡게 된 거예요. 그래서 스볼이 어떻게 하냐? 가엘과 형제들을 이 세겜에서 더 이상 거주할 수 없도록 내쫓아 버립니다. 참 조폭하고 여러 가지가 비슷해요. 이 전쟁이었으면 어때 돼요? 적장을 보통 죽이는데 이 조폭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싸움 보통 영역 싸움하면 어떻게 돼요? 다 죽여요? 아니죠. 몇 명 죽이다가 막 지면 아 우리가 졌어 이러면 그래 여기서 물러나 하고 이렇게 딴 데로 물러나고 이제 자기가 그 세력 장악하는 것처럼 마치 이 사람도 패배를 인정하고 이 적정선에서 끝내버리고 지금 물러난 것 같아요, 가엘이. 그래서 이제 세겜을 떠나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버렸죠. 그래서 싸움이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지 지금 이제 그 42절에 보면 세겜 주민들이 이제 밭으로 다시 나오기 시작해요. 밭으로 나와가지고 뭐 싸움이 다 끝났다고 생각한지 아니면 시체를 좀 수습하려고 했는지 뭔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주민들이 밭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아비멜렉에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자 43절 보면 아비멜렉이 이제 다시 군대를 이끌어요. 군대를 이끌고 무리를 세 떼로 나누어서 다시 밭에 매복합니다. 그리고 주민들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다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44절 돌격해서 성문 입구를 막아서고 또한 퇴로를 차단합니다. 그리고 이 밭에 있는 사람들을 거기서부터 이제 죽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 지금 밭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지금 아비멜렉과 싸우겠다고 나온 군대가 아니죠. 어떤 사람들이에요? 세겜 주민들이에요. 세겜 주민들. 세겜 주민들, 그냥 시민들이 오히려 이 사람들은 얼마 전에 3년 전까지만 해도 어떤 사람이에요? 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추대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을 무차별하게 무참하게 지금 학살하고 있는 장면들을 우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장면을 보면서 저는 전두환이 <laughs> 생각났어요. 5.18 사건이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이 외부의 적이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을 죽였잖아요. 그렇죠? 이 지금 아비멜렉의 모습하고 비슷하잖아요. 아무리 자기한테 이렇게 잘못했다 해도 이 한 나라의 지도자가 자기 백성을 죽이는 건 아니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자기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장면들을 우리들이 보게 되죠. 그러면서 45절 종일토록 온 도시를 공격해서 점령하고 백성을 죽이고 도시를 초토화시키고 자기 정치적 기반이 되었던 이 세겜시를 완전히 폐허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너무 두렵죠. 46절에 이걸 보면서 인근에 요새가 있었는데, 세겜 지역에 요새가 있었는데 그 요새 주민들도 소문을 듣고는 그 엘브릿 신전 높은 곳에 숨어들었습니다. 근데 48절에 보니까 이 아비멜렉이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도 죽이러 오는 거예요. 아마도 이 지역의 세겜의 이 아비멜렉의 통치권 가운데 있었던 모든 그 세겜을 비롯한 세겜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다 비슷한 마음들을 품었던 것 같아요. 왕이 교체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을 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그 요새 가운데 또 숨어든 사람들을 48절에 보면 이제 죽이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벱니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자기 부하들한테 시킵니다. 너희들도 나처럼 따라해 해가지고 시켜서 이 49절 보니까 이제 그 밑에다가, 이 요새 밑에다가 이제 불을 놓는 거예요. 나무를 두고 이제 불을 태우는 거예요. 활활 이제 성읍이 타기 시작하겠죠. 망대가 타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이 주민들을 다 불에 태워 죽이는, 1000명이 불에 타 죽습니다.
이 요담이 이 아비멜렉 사건을 두면서 우화 얘기를 했었죠. 그 나무 이야기를 하면서, 그죠? 그러면서 가시나무가 이 통치자가 되었을 때 그들이 그늘 아래 피하라. 그러지 아니하면 이 불이 나와서 다 살라버리겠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이 가시나무 아래 피하라고 했을 때 그들이 이 가시나무 아래 피하고 싶지 않아 했을 때 결국 불이 나와서 다 태워버리는 그 장면들을 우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50절에 보니까 이번에는 데베스, 이 세겜에서 18km 정도 떨어진 도시입니다. 근데 여기도 역시 같이 합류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도시를 점령하고 51절에 보니까 주민이 성읍의 견고한 망대로 도망하여 숨어들자 52절 똑같이 이제 불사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총 비상이 걸렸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든 밑에 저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 보면서 해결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한 여인이 이제 맷돌을 이제 곡식들을 빻을 때 쓰는 이 맷돌을 윗장을 하나 싹 던졌는데 슉 날아오던지 아비멜렉 머리에 그대로 팍 맞고 어떻게 됐어요? 두개골이 깨져버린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또 행주성이 <laughs> 생각났습니다. 행주성의 그 권율 장군을 도와서 일본 놈들을, 외적들을 무찌르기 위해서 이 온 민군이 합세해서 싸울 때 어떻게 했어요? 여인들이 행주치마여서, 행주치마가 아니에요. 행주성이어서, 행주성이에요. 행주성. 행주성에서 <laughs> 여인들이 돌을 집어 던지고 해가지고 밑에 물리쳤던 그것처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인 손에 지금 이 아비멜렉이 돌을 맞은 거예요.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너무나 큰 수치로 생각했던지 54절에 보니까 아비멜렉이 이 부하에게 시킵니다. 칼로 자기를 찔러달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참한 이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서로 불살라 죽여버렸던 것처럼 서로 이렇게 세겜과 또한 아비멜렉 다 이렇게 몰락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56절, 57절이 결론이죠. 그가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그리고 또한 세겜 사람들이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가만 보면 악행이 심판 없이 그냥 넘어가는 것들이 없더라고요. 악행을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맷돌짝이 언제 내 머리에 떨어질지 항상 두려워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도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항상 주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내가 혹시나 하나님 앞에서 내 안에 악함이 없는가. 그래서 정말 악한 생각, 악한 행동과 악한 말로 상대들에게 상처를 주고 싸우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혹시나 성령을 근심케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없는가. 저는 이제 가끔 보면 이제 그렇더라고요. 이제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막 교회를 분열시키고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예전에 아, 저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두렵지 않나. 아, 저렇게 하고 하나님이 가만히 두실까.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 몇 년 뒤에, 물론 이제 저는 자꾸 사역지를 옮기기 때문에 그때는 못 봤는데 몇 년 뒤에 보면 결국 큰 어려움에 빠지더라고요. 제가 그런 사람들을 한두 명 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걸 참고 참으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이고 참고 참으셔요. 근데 하나님이 참으시고 참으시는 중에 계속해서 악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결국 손대시더라고요. 누구나 악한 마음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거는 뭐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악한 마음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근데 그 악한 마음들이 들어올 때 그 악한 마음들을 다스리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것이 반복되면 결국 아비멜렉의 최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 가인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죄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죄가 나를 삼키려고 확 이렇게 엎드리고 있는 거예요. 엎드리고 있어요. 죄가 나를 삼키려고 원하고 있어요. 나를 삼키기를 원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죄를 다스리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죄가 나를 확 삼켜버린대요. 맹수가 마치 이 먹잇감을 두고 쫙 보고 있다가 기회를 봐서 삼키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죄가 하고 있다고, 엎드려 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가인도 죄를 안 다스렸을 때 어떻게 돼요? 자기의 동생을 죽이고 결국에는 그런 하나님께서 그를 추방시키시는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들도 죄를 다스리지 않을 때 죄가 우리를 삼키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것이 아니라 죄와 친밀한 삶을 살면 결국 이 맷돌짝이 우리 머리 위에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들이 이렇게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이 남 얘기처럼 아비멜렉처럼 아비멜렉 얘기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우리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징계는 하실 수 있어요. 왜 징계하세요? 왜 징계하셔요? 아까 예레미야 1장 14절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그걸 무너뜨리고 끝내버리려는 게 아니에요. 다시 세우기 위함입니다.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징계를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악을 미워하시고 또한 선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들이 늘 선한 마음 품고 선한 말과 행동으로 선한 열매를 맺어서 이렇게 우리들 가운데 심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